요새 이제 머리가 좀 아프죠. 경제지표는 안 좋게 나오고 있는데 주식시장 그하고 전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으니 머리가 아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은 저는 머리가 안 아픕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실. 왜냐하면 IT버블 때도 그랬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그랬습니다. 항상 결과적으로 붕괴되기 전까지는 지금하고 반응이 똑같아요. 그리고 붕괴된 후에야 그때서야 아, 이게 붕괴가 맞구나, 옛날하고 또 똑같이 반복되는 게 맞구나 라는 얘기들을 하거든요. 물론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경제지표를 보면서 그런 종합적인 판단을 내리는 거기 때문에 제 마음이 좀 더 차분할 수도 있는 거긴 합니다. 아무튼 일단 이제 주말에 사실 볼만한 게 과연 있었는가 중요한 게 그건 가장 이제 핵심이 이 백악관이었던 것 같아요. 부통령 대변인이라든가 혹은 뭐 CDC 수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코로나 그 발병이 된 사람도 있고 이제 그냥 그렇진 않은데 격리된 사람도 있는데 그런 부분으로서 좀 시끄러웠었죠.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가 이제 그 지역이나 어떤 영역을 구분하지 않는다는 거고, 영국의 그 존슨 총리가 그 코로나에 됐던 것처럼 감염돼서 이제 혹독한 그 상황을 치렀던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상황을 겪는다면 상황이 좀 바뀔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뉴스도 좀 보고 있는데요. 그 유럽 쪽에서 어린이들이 괴질과 관련해서 사망했다는 보도들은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이제 미국이 드디어 사망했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것인지 아닌지는 아직까지 100% 상관관계가 있다고는 안 나오고 있고요. 다만 이제 밑에 보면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검사했을 때는 음성 판정을 받았는데 항체 검사에서는 양성이 나왔다고 지금 보도 나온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지난 거죠. 세균이 들어왔다가. 근데 제가 이제 왜 어린이 관련된 것들을 집중적으로 보냐면 이러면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진짜로 불안합니다. 이게 당연히 아이를 밖으로 내보내거나 뭐 예를 들면 학교를 보낸다거나 아이를 데리고 놀러 간다거나 이런 것들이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이제 좀 보고 있는, 그러니까 요 추세, 이 괴질로 사망하는 아이들의 이제 발병이라든가 사망 추세를 좀 지켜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밖으로 못 나가도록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죠. 또 한 가지 중요한 뉴스가 있었던 거는 이건데요. ECB 중에서 독일은 사실 가장 그 비중이 큰 국가인데 여기서 국채 매입을 하면 안 된다고 지금 얘기를 했거든요. 헌재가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 ECB에서 국채들을 매입하는 것이 잘못됐다고 판결을 내렸는데, 그러니까 이제 국채를 매입 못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소송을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거 여기 내용을 보면 도이치방크는 이번 판결은 이탈리아 국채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약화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면 이제 국채 시장이 요동칠 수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요 뉴스 기사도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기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연준에서는 그 하이 일드 채권도 일부는 매수하겠다고 얘기한 거하고 비교해 보면 상당히 독일은 좀 안정화를 추구하는 쪽으로 가고 있죠. 사실 개인적으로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중앙은행에서 부실화된 기업의 채권을 사주는 게 사실 말이 됩니까? 그거는 moral hazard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기업 자체가 부실하면 파산으로 그냥 놔둬야죠. 그죠? 모두 다 세금으로, 나중에 내야 할 세금으로 그런 것들을 한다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게 이제 2차 대전 후에 실업률의 움직임이 어떻게 됐는가를 좀 보여주는 패턴이거든요. 패턴인데 과거 그 어떤 때보다 굉장히 급락했고 지금도 이게 끝이 아닌 것 같습니다. 20%를 넘을 거라는 예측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들이 나오는 걸 보면 이제 이 밑으로 더 내려갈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전 동영상에서 봤지만 신규 고용이 이제 3월 대비 2천만 건이나 줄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놓고 보면 이 실업률이 이제 위쪽으로 점진적으로 올라가기에는 좀 시간이 걸리고 회복되는데도 오래 걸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주식시장은 여기 회복될 때까지 되는 게 아니고 이제 초입에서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논점인데, 결과적으로 이제 급격하게 이 붕괴된 게 저축이나 기업이나 가계의 저축 같은 것들이 미비한 상황, 그러니까 그 저축률이 높아서 소비나 투자가 미비한 현상 같은 걸로 놓고 보면 단기간에 그렇게 급격하게 회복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그 락다운이 해제돼서 사람들이 소비하러 다니면 이제 직원들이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일정 수준 회복은 되겠지만 이게 급격한 회복이 되겠느냐는 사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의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이제 점진적으로 사람들을 어렵게 만들면 여기 보면 이제 모기지 연체가 그러니까 지급유예입니다. 지불유예. 그러니까 뭐 돈 원리금 상환 지급에 대한 부분이겠죠. 그것들을 이제 유예하는 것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7% 넘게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데, 이건 블랙라잇이라고 하는 기관이고, 이거는 이제 모기지 관련 은행 협회에서 이제 자기네 모기지 중에 7.5%에 해당하는 것이 지금 지불유예 부분에 들어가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이렇게 보면서 지금 현재 눈으로 실제로 나타나지 않은 게 뭐냐면 사실은 파산이에요. 파산. 그러니까 지금 셰일 기업 일부가 파산하고 있고, 그다음에 뭐 백화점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이제 파산하고 있는데, 그런 파산 이외에 개인 파산에 대한 부분들이 아직은 계속 유예되고 있는 상태인데, 이게 이제 좀 더 심화되면서 이제 여름이 되면 사실 파산에 대한 요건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빠르면 여름, 늦으면 이제 3, 4분기에 가서 이제 은행 파산에 대한 얘기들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심리적으로 그 투자 시장에 압박을 주지 않을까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것도 있고 백신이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인 것도 있고 이미 이제 뭐 질병관리본부에서 얘기했지만 그 렘데시비르가 결과적으로는 중증 치료의 일부에만 쓰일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다고 지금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는 올라가는 방향만 보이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제 심리적으로 뒤집히면 그게 다시 이제 내려가는 방향으로만 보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의 일희일비라고 하는 말씀드린 건 올라갈 때에 한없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조정 국면을 반드시 받거든요. 특히 경기 수축 국면에선. 그러니까 이제 내려가는 추세 국면에 상단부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올라갈 가능성이 낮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반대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떨어질 정도가 낮아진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 전문가들이나 이런 분들이 뭔가 데이터를 주거나 보여줄 때 뭔가 다른 부분이 있다는 걸 이해하셔야 된다는 걸 제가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걸 뽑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금 가격이 190달러까지 상승, 아니 1900달러까지 상승할 거라고 얘기가 나왔고, 꽤 앞으로도 꽤 많이 상승할 거네요. 2011년 고점을 돌파할 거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잖아요. 근데 이분들의 얘기가 틀리진 않아요. 맞을 수도 있어요. 그 가능성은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제 얘기가 100% 맞는다는 얘기는 있을 수가 없는 거고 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이분들도 역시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이제 차트가 도용되어 있잖아요. 근데 차트에 보시면 2000년대부터 쭉 올라왔어요. 한번 조정을 받고 올라왔거든요. 이 차트를 보면 다시 이 2000년대에 있었던 추세 돌파의 모양이 여기서 또 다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급격하게 쭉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을 보셔야 돼요. 이게 그 골드그룹, 덴버 골드그룹에서 나오는 차트인데 여러분들이 보신 차트는 이겁니다. 2000년대부터 올라온 차트를 보셨어요. 근데 이미 이걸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지만 가장 긴 데이터를 한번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눈에. 근데 거기다가 이제 여기 파란색이 이게 실질 차트고 검은색이 명목이거든요. 그럼 실질 가치가 이렇게 올랐다가 정점을 찍고 내려왔고 다시 정점을 찍고 내려왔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 올라갔다 내려왔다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걸 지금 설명드리긴 그렇고요. 일단 1차적으로는 뭐 여식이 바닥에 있다가 급등해서 올라온 뒤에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실질 가치가. 그 올라온 걸 굉장히 많이 소모하면서 이 바닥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히 많은 부분 가치가 내려왔어요. 실질 가치가. 그 다음에 다시 급등했는데 이 실질 가치 급등 정도가 과거에 있었던 수준 정도까지 밀고 올라왔죠. 그리고 다시 조정받았어요.
그리고 다시 밀고 올라왔거든요. 이 상황에서 지금 위로 계속 치고 올라갈 것인가에 대한 논점은 사실 신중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경제 데이터를 보는데, 그리고 이제 팜플렛이라든가 전문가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보여주는 이제 경제 지표 보는데, 이런 상황일지 모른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이 경주마를 표시해 놨잖아요. 경주마 눈 옆에 옆을 못 보고 앞을 보도록만 하는 눈가리개를 해놓고 경주마들이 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참고하는 어떤 데이터가 사방을 보지 못하고 한쪽 방향만 보도록 만드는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무엇인가 그쪽 방향을 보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물론 그 데이터를 사용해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전문가의 말이 틀릴지 맞을지는 모릅니다, 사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틀리든 맞든 간에 모든 사방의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부분을 보고 그 다음에 틀리다 맞다를 판단하는 거하고, 꼭 맞는 쪽으로만 말하는 데이터를 보고 틀리다 맞는다를 판단하는 건 전혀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금융기관에 가서 그 금융상품을 투자하라고 받는 팜플렛이나 그들이 설명을 할 때 과연 이게 경주마의 눈가리개처럼 나를 한쪽 방향으로만 가도록 생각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걸 반드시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고, 그래서 같은 방향을 보고 얘기하는 거 말고 다른 방향을 보고 얘기하는 사람의 의견도 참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아랫방향을 얘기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윗방향을 얘기하잖아요. 그럼 윗방향을 보고 있는 사람의 데이터도 참고를 하시는 거 중요합니다. 저도 물론 그런 것들을 봐요. 왜 보냐 하면 그들의 논리가 내가 생각하고 있는 논리 중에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가를 찾는 거거든요. 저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양쪽에 있는 데이터를 잘 보고 어떤 것이 맞는지 판단하시는 게 좋고, 다만 판단하실 때 추세를 판단하시길 권고드립니다. 단기간으로 오른다 내린다가 아니고 향후에 6개월, 1년 뒤까지 어떤 움직이는 추세가 어떻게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사전에 먼저 결정을 해야, 하락 추세일 때는 위로 올라가면 팔아야 되고 아래로 내려갈 걸 대비해야 되고, 상승 추세일 때는 아래로 내려갔을 때 사서 위로 올라갈 거를 대비해야 되는 이런 패턴을 해야 된다는 걸 자산관리에서는 반드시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추세를 판단하는 것에 관점을 두고 비교 분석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